한국방송통신대학교 졸업생 여러분의 학위 수여식을 진심으로 축하합니다. 천구백칠십이 년 우리나라 최초의 원격 평생교육기관으로 출범한 한국방송통신대학교는 세계 각국이 벤치마킹하고 있는 우리의 대표적 교육 성공 모델입니다. 정부는 여러분처럼 일과 학습이 삶의 현장에서 자유롭게 연계되고 배우고 싶은 사람들은 언제 어디서나 원하는 공부를 할 수 있도록 평생 학습 체제 마련에 각별한 노력을 기울이고 있습니다. 특히 평생교육의 허브인 한국방송통신대학교가 이공삼공 세대들을 위한 선취업 후진학 대학이자 사공오공 세대들을 위한 제이의 인생설계 대학이 되고 교육 소외 계층을 위한 교육복지대학으로 더 큰 역할을 담당할 수 있도록 세심하게 지원해 나가겠습니다. 나아가 학벌이 아닌 실력으로 평가받는 능력 중심 사회를 만들기 위해 최선을 다할 것입니다. 저는 꿈을 향해 끊임없이 도전하고 있는 여러분이야말로 우리 사회의 변화를 이끌면서 새로운 성공 신화를 써내려갈 주인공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동안 배운 지식과 경험을 마음껏 발휘해서 한 분 한 분이 더욱 행복한 삶을 누리시고 우리 사회와 국가 발전에 기여해 주시기 바랍니다. 다시 한번 졸업을 축하드리며 여러분의 앞날에 큰 성취와 보람이 함께하기를 기원합니다.